자, 이제 특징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로블록스가 첫 번째 종목입니다. 주가가 22%나 급락을 했어요. 네, 우리 로블록스는 다 알죠? 메타버스 기반의 이 게임 플랫폼. 그 안에서 사용자들끼리 게임을 실제로 막 설계해서 올릴 수도 있는 그런 플랫폼도 제공을 하고 뭐 이런 회사인데 실적 공개를 했습니다. 매출액은 전년 대비 22% 증가를 하기는 했는데 월가 예상치에 크게 못 미쳤어요. 네, 그래서 일단 매출 쇼크가 좀 나왔고요. 뭐 예약액, 뭐 이런 기업들은 예약액을 또 많이 보죠. 근데 이 예약액도 예상을 밑돌았습니다. 그리고 주당순이익, EPS는 적자인데 그래도 예상보다는 적자폭이 낮았어요. 이건 어찌 보면 또 서프라이즈라고 볼 수 있는데 약간 이렇게 실적은 혼조되어 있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일일 활성 사용자라든가 뭐 여기 그 플랫폼에 들어와서 참여하는 시간이라든가 이런 거는 뭐 다 증가를 하는 등 뭐 전반적으로는 그래도 견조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결국은 이 매출에 대한 실망감, 그러면서 연간 이 예약 규모 가이던스를 하향 조정을 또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매출이 좀 낮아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한 건데 이게 월가의 예상을 좀 크게 밑돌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 원인으로 얘기한 게 아마 로블록스가 새로운 기술을 계속 도입을 하나 봐요. 근데 이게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면 이게 그 도입한 대로 잘 운영이 돼야 되는 건데 저가 폰에서는 오히려 이게 버벅이나 봐요. 이게 그게 안 맞으면, 기준이 안 맞으면 사양이 낮은 핸드폰에서는 되게 좋은 버전의 게 잘 안 돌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속도가 좀 지연되고 플레이어들이 오히려 또 참여도가 좀 낮아지고 뭐 이런 여파가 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뭐 예약 규모 가이던스가 좀 실망스럽고 뭐 이런 게 좀 나왔던 것 같은데, 로블록스가 특히나 작년 8월인가 작년 9월에 투자자의 날을 개최하면서 투자자들에게 기대감을 되게 이렇게 펌프질을 많이 했어요. 아, 우리 이제 성장 엄청나게 할 것 같고 막 이래 눈높이를 막 높여놨는데 갑자기 이제 가이던스 낮추고 이러다 보니까 그 약간 좀 실망감으로 한 방에 그냥 쏟아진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오늘 주가 하락의 원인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흑백님이 계약하면 떨어진다는 로블록스, 그렇게 이해도 할 수 있겠네요. 아무래도 학생들 집에 있는 동안 많이 게임하고 이러다가 학교를 가면 확실히 좀 참여 시간이 줄 수밖에 없는데 요 말씀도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렇게 의견 올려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 솔라엣지입니다. 솔라엣지도 오늘 주가가 9% 급락하면서 52주 신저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솔라엣지는 <clears throat> 태양광 인버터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솔라엣지도 8일 장 마감 후에 실적을 공개를 했습니다. 매출액 <clears throat> 네, 미치겠네. 예상을 웃돌았고요. 조정 EPS는 뭐 적자긴 한데 예상 수준보다 더 적자폭이 컸습니다. 아까 쇼크. 그러니까 매출은 좋았고 수익성은 예상보다 나빴고 좀 이것도 섞여 있죠. 근데 2분기 매출 가이던스가 월가의 예상을 좀 많이 밑돌았어요. 그죠. 그러니까 원래 솔라엣지가 작년에도 좀 안 좋긴 했는데 그래도 연매출이 한 10억 달러는 됐었거든요. 근데 이 매출 가이던스들 계속 나오는 거 보면 작년만큼도 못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좀 나요. 1분기에 2억 달러지 2분기에도 한 뭐 2억 6,500만 달러 정도 예상하고 있지 뭐 이러니까 작년 수준만도 못할 것 같은 이런 느낌들이 좀 나고 있죠. 그게 또 실망감으로 작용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뭐 금리 상황도 여전히 높고 근데 이런 태양광이나 이런 걸 설치하려면 아무래도 자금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금리가 높으면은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고 유럽에서 또 전기 가격이 많이 또 떨어졌나 봐요. 그러면서 이제 아무래도 수요 회복이 좀 지연되면서 이제 이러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라엣지는 주가가 또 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마지막 특징주입니다. 네, 오늘은 어펌 홀딩스 준비를 했습니다. 어펌 홀딩스는 오늘 주가 10% 급등을 했어요. 그냥 요것만 딱 보면은 어우 좋다 싶을 텐데 그 전날 거의 9.5% 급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그냥 제자리 찾아오는 뭐 그런 느낌이긴 한데, 자, 이거 보겠습니다. 어펌홀딩스는 후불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핀테크 기업이에요. 실적을 어제 공개를 했습니다. 8일 날. 8일 날 실적을 공개했는데 매출이 전년 대비 51%나 급증을 했고요. 강력한 4분기 실적 가이던스도 제공을 했습니다. 예상도 웃돌고 실적 가이던스도 좋고 그랬는데 이 실적 딱 공개하니까 <clears throat> 주가가 8.5% 급등을 했었어요. 근데 갑자기 줄줄줄줄 밀려서 9.5% 하락으로 마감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JP모건에서 야, 이거 매도 이거 하락한 거 이거 좀 이상해. 지금 그 기회 잡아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러면서 10% 반등을 한 겁니다. 자, 그럼 실적이 좋았는데 대체 왜 주가가 급등해서 급락으로 떨어진 거야? <clears throat> 내용을 봤더니 쇼피파이가 실적이 좀 안 좋게 나왔었어요. 그죠? 적자로 전환을 했고 성장세가 둔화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후불 결제 서비스는 이런 쇼피파이 같은 전자상거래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결제가 되도록. 근데 파트너 회사인 쇼피파이가 부진하니까 야, 그러면은 핀테크도 어펌홀딩스도 그 영향 받는 거 아니야? 라는 우려. 그리고 소비자들이 이 후불 결제 서비스를 쓰고 나서 그걸 제때 상환하지 않는 <clears throat> 연체에 대한 우려. 이런 것들이 좀 반영이 됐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억울하게 주가가 많이 빠졌죠. 그러니까 JP모건에서는 야, 원래 중립이었는데 야, 지금 비중 확대해. 지금 사도 되겠다. 이거 주가 빠진 거 이거 잘못 빠진 거야 라고 언급을 했고요. 그러면서 목표 주가도 올렸습니다. 그래서 24% 더 오를 수 있는 뭐 그런 상황. 오늘 급등을 제외하고도. 그러면서 과잉 매도에 따른 좋은 기회 놓치지 마라. 이거 너무 과했다. 게다가 그 자체적인 이슈도 아니라 이런 주변 이슈 때문에 이거 급락한 거니까 이건 말이 안 돼 라고 보고서를 내면서 오늘 많이 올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